안녕하세요. 매력쩌는여자입니다. 서두를 던지기에 앞서 그다지 좋지 못한 소식으로 이렇게 인사드리게 되어 대단히 송구스럽습니다. 2021년 5월 16일에 시작하여 제가 떠상 시작한 지 1년 2개월이 지났습니다. 서브 컨텐츠를 좋아하는 유저로서 보다 좋은 서버로 만들고 싶어서 이런저런 활동을 해왔었습니다. 내시를 좋아하면 카마인으로 가란 말 듣고 왔다는 분들에겐 조금 더 죄송스러운 말을 전하게 되어 참으로 유감입니다. 저는 다가오는 8월 15일을 기점으로 떠상 제보 및 그 밖의 컨텐츠 활동을 더 이상 하지 않게 됩니다. 그 밖의 컨텐츠라 하면 아르곤과 같은 행사들이나 유튜브도 포함됩니다. 아르곤은 추후 듀공님 외 다른 장인분들과 상의해서 이어나가실지 의논할 거고요. 가장 곤란하게 여기시게 될 분들은 아마 카카오톡 떠상방 유저분일 겁니다. 그만두게 되는 이유는 여러 가지 복합적입니다. 가까운 고정 제보자분들은 아실만한 직장이나 개인적인 가정사 문제도 있고요. 영상 중간중간에 몇 번 언급했었던 건강상의 문제도 있습니다. 게임이란 일을 정해진 시간대가 없이 1년 넘게 하다 보니 몸이 버티질 못합니다. 수면 시간이란 게 별도로 없고 기절하는 게 고취침이며 이런 날들이 대부분의 하루였습니다. 조금만 더, 정말 조금만 더 하며 버텼는데 한계에 봉착했습니다. 그 외 스트레스적 요인도 많은데 현실의 문제까지 겹치니 지병이 또 도졌습니다. 말 안 듣는 유저들 때문에 받는 스트레스 그런 거 아니고요. 떠상에는 알게 모르게 말 못할 구린 구석도 꽤 있습니다. 공익을 위해 일해왔는데 왜 눈치 받아야 하는지도 모르겠고요. 게임 접는 건 아닙니다. 게임 시간이 일반인만큼 줄어들 것이며 제가 올리는 떠상 제보가 거의 없을 거고 여기 유튜브도 거의 영상 안 올라온다 보시면 됩니다. 바뀌지 않는 건 웨이 및 에버 전용 카톡방과 웨이 현황 정보 정도입니다. 전용방은 제가 하는 거라곤 인증 정도뿐이고 시스템이 잘 정착해서 제가 없어도 허위 제보 및 오타 없이 잘 돌아갑니다. 현황 정보는 다른 떠상 마스터님과 같이 하는 거고요. 하고 싶은 것, 하려 했던 것들을 뒤로 두고 저 또한 여기서 멈추게 된 것에 대해서 참으로 유감입니다. 아무쪼록 이후에 좋은 분들이 많이 나오셔서 카마인천이라는 옛 오명이 아닌 카마인 서버 부럽더란 글들이 계속 이어 많이 올라오길 바랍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가정 내 두루 평안하시길 기원합니다.